안녕하십니까. 돼지공화국 리국주 아나운서입니다. 사실 우리 돼지 수령님께서 본 녹화 올라오시기 직전에 본인의 바지가 없어졌다며 아주 난리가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결국 옷을 찾기는 찾았지만 그 바지는 장도연 씨와 박나래 씨가 대기실에서 침낭으로 쓰고 있었습니다. 그 증거로 실제 우리 수령님의 바지로 이렇게 두 명이서 <laughs> 들어가서 처 자고 있었습니다. 수령님 한 말씀 해주시라요.
내가 입으면 스키니진.
위대하고 거대하신 수령님께서 사십팔 인치 바지를 허리띠도 없이 입고 다니시고 계십니다. 수령님께 대하여 경례 호로록. 여기 팔십 킬로그램 이상은 다 인사를 해야 되지 않겠네? 내가 마실을 나가서 뒤에 박수가 안 쳐진다 싶은 사람들은 인사를 하라오. 그 뒤에 밑에서 두 번째 줄 모자 쓴 양반 일어나서 박수 한번 쳐보시라고요. 해보시라요. 인사하라오. 안 되면 인사를 하라오. 앞에서는 박수가 나지만 뒤에서는 안 나면은 인사를 하라오. 좋습니다.